분위기를 영상에 좀 담아야겠어요. 뭐 하나요?
영상이야? <laughs> 뭐야?
어.
<laughs> 너무 제가 이거 들고 있지 이랬.
음,
어, 주말에 즐기고 있어요.
잘하고 있어.
마카롱 짱 싸고 짱 맛있어서 다 사고 싶었어. 다 사고 싶었어. 다 사도 확확확 다 먹을 거야.
그래서 한식으로 때우자.
그리고 이따 센터빌 가서 어디였지 식당 가던 거?
강촌이라고 봐뒀어.
강초?
어,
뭔가 샤브샤브 가게 같기도 해.
그렇네.
고기 굽는 집인가?
모르겠다.
아니야, 고기는
뭐 가서 보자고. 화이팅.
너도 이따 들어와.
안녕하세요. 에스프레소 먹었는데 왜 이렇게 안 깨지 잠이?
뭐야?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안 한다면서요.
그러니까 할 말이 없었어.
내가 안 하면 지가 하고. 할 말이 없어.
할 말이 없어. 안전하게 무사 여행해요.
오늘도 네.
산 안 넘을 거야.
어?
산 안 넘을 거야.
그러니까 어제 산 넘었더니 은근 긴장했는지 약간 어깨랑 이런데 약간 근육
체력성 못 잖아. 어, 니도 긴장했구나 심지어.
옆에 있으니까 뭐지? 너가 잘못되면 너만 잘못되는 게 아니거든.
그건 그래. 아,
되게 계획 없이 왔는데 난 좋았어.
음. 다음에도
좀 그만큼 우리가 좀 마음에 심적 여유가 생긴 것 같기도 해.
그치? National Park Service 그 찾아서 이렇게 national park만 돌아다니면서 주변에 작은 동네에 잘 돌아다녀봐요.
그치, 일단 뭐 가까운 뭐 비엔나가 괜찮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뭐 무사히 집에 잘 갑시다.
그래.